서로 어려울 때 돕는 게 정말 더불어 사는 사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 상인들한테도 이런 좀 기회를 주셔가지고 재단 측한테 감사의 말씀.
저희가 예전부터 하던 게 있어가지고 그냥 좋은 일 하시는 거에 그냥 참, 참가하는 데 의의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으면 많이 하면 더욱 좋은데 많이 못하니까.
각 시장 상인들이 야채들을 많이 취급하잖아요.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또 일하자 그런 의미죠 뭐.
말 그대로 식료품입니다. 이 식료품을 우리 열한 개 굿윌스토어 매장에 같이 분산하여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재의 개념을 가지고 나눈다는 마음으로 같이 동행하고 있습니다.
남자 아이들이잖아요.
네네.
한 살부터 두 살까지 입을 수 있는 돌보기가
기증을 받아서요. 굿윌스토어 매장에 판매해서 장애인들 급여를 좀 주도록.
어, 사용하다 보면은 싫증나거나 또 버리기엔 아까운 물건들이 참 많잖아요. 장애우분들을 어, 직원으로 고용해서 그분들한테 일자리 창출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굿윌스토어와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굿윌스토어라는 장애인들이 실질적으로 노동을 하면서 자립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단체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저희들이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단체로 지정을 했습니다.
어, 뽀로로다, 뽀로로.
네요?
어, 저는 포스를 보면서 그 계산대 포스를 보면서 손님 응대라고 했습니다. 그 직원들이랑 같이 친절하면서 사이좋게 지내고 손님들한테 친절한 직원이 되길 바랍니다.
뭐 장애인들 뭐 저기 도와준다는 그런 저 기금 조성이라 그래갖고 음, 싸고 좋아요. 보물 하나씩 찾는 기분으로 예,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굿윌에서 근무하는 장애인 직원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굿윌에 기증하고 굿윌에서 구매하고 굿윌에서 오셔서 장애인 직원들을 격려해 주시는 것이 우리 장애인 직원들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